오늘 일파만파에 매일 가면 아주 멋진 사나이가 한 분 있습니다. 일파만파에서 사회를 보시는 장로님입니다. 데이너김 장로님.
애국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중심이고 핵심이고 대한민국의 애국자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들이야말로 3년간 하루도 빠지지 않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종북 좌빨들과 싸우셨던 핵심 애국자 맞죠? 자, 여러분, 저만 잘난 게 아니고요. 여기 많은 우리 유튜버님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왜 이렇게 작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 좌빨들이 서초동 서리풀 고개에서 여러분 쇼를 하고 있죠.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거기 맞불 집회로 많이 가셨으니까 이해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전 또한 여러분들 여기서 춥게 주무시는 거 보면서 마음이 아파서 제가 진짜 우리 집에 방에 불을 끄고 잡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그러면 뭐해? 여러분들한테 아무 도움이 안 되는데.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침낭 두 개를 가져오려고 그러는데 제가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짐이 많아요. 집회 나올 때. 그래서 못 갖고 왔는데 저도 두 개 갖다 드리기로 작정을 했고요. 또 여러분들 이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이 정말 실제적으로 여기서 추운데 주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집에 침낭 있으시면 하나씩 기증해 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옳습니까 여러분? 자, 제가 유튜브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유튜브 오래됐는데 탄기국 8차 때 여러분 그 좌빨들 촛불 집회 500명 온 거를 25만 명 왔다고 MBN이 사기쳤죠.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그때 제가 그거 동영상을 올렸더니 그게 바로 자고 나니까 200명밖에 시청자가 없는데 그게 바로 자고 나니까 10만 명이 보고 MBN 사기친 거 여러분 그 우리 애국 전사 여자분하고 싸우는 그 목소리 들어보셨죠? 그거 제가 올린 겁니다. 그랬더니 밤새 항의 전화가 8,000통 이상을 했어요. 우리 애국 시민들이. 그래서 MBN 사장이 그 이틀 아침에 9시에 사과 방송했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진짜 집중적으로 유튜브를 하게 됐고요. 지금 한 9만 명 정도 됐는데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우리 애국 유튜버들 10만 명 되신 분들이 거의 200명 됐습니다. 축하할 일 아닙니까? 옛날에는 좌빨들밖에 유튜브 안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우리 우파들이 유튜브를 절대적으로 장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밤잠도 못 자고 투쟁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밤잠도 안 자고 중계하시는 우리 애국 유튜버님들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으로 힘 실어주실 거죠? 저 데이너김 TV도 정말 열심히 해서 우리 우파 유튜버 200명에 10만 명 확보한 200명에 들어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아침 8시 방송, 밤 11시 방송 목숨 걸고 싸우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못 자는 이유는 직장을 다니니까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못 잔다는 거 여러분 이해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지금 여러분들 우리 우파 유튜버들이 다 똑같은 입장인데요. 좋은 동영상만 올리면 즉시 노란딱지 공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들이 우파 유튜버, 진실을 전하는 유튜버들에게는 좋아요, 알림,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좌빨들 거짓말하는 방송에는 가차없이 싫어요와 거짓말하는 것에 대해서 신고 눌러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좌빨들이 방송을 아무도 안 보니까 이제 유튜브로 공격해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세계 최고의 악당 JTBC가 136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했고요. 또 여러분 아시는 KBS가 113만, 또 YTN이 110만 뭐 이렇게 유튜브를 확보했는데 우리 애국 유튜버가 더 많이 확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간단하게 좋은 말씀 다 했기 때문에 핵심만 찌르겠습니다. 여러분, 좌빨들은 선전, 선동, 선무 철저하게 거짓말 맞지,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뭐 고상한 말 할 필요가 없습니다. 좌빨들이 거짓말이고 사기이기 때문에 우리도 직관적으로 들으면 바로 할 수 있는 말로다가 구호를 해야 먹힌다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요. 저는 조국 깜빵, 문재인은 정상적인 대통령이 아닙니다. 왜냐? 5월 9일 날 대통령 선거에서 여러분 정상적인 선거는 공직선거법에 06시부터 저녁 6시까지인데 보궐선거만 06시부터 저녁 8시까지 아닙니까? 그런데 5.9 대선은 분명히 아침 6시부터 저녁 8시까지 했기 때문에 보궐선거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문재인의 임기는 끝났습니까? 안 끝났습니까? 그래서 하야라든지 뭐 이런 얘기, 퇴진이라는 얘기 하면 안 돼요. 대통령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조국 깜빵, 문재인 타도 이 두 마디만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제가 하면 여러분 세 번씩 따라해 주십시오. 조국 깜빵!
자, 너무 열기가 강하다니까 제대로 못하시는데 조국 깜빵 하면 여러분 깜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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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보실 수 있겠습니까? 조국 깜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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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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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광화문 일파만파 집회 사회자 데이너김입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예, 일파만파 데이너김 장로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마지막으로.